나훈아의 노래에는 이름이 등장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말없이 듣고 있던 사람들. 무대 위에는 항상 한 사람만 있었지만 그 앞에는 수많은 인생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환호하지 않아도 끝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노래를 자기 삶에 가져갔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공장에서, 누군가는 시장 골목에서, 누군가는 외로운 방 안에서 이 노래를 들었습니다. 신문에는 공연 상황 기사만 실렸지만 그 노래를 듣던 각자의 사정까지는 담기지 않았습니다. 나훈아의 노래는 특정 인물을 부르지 않았기에 누구의 노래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노래에는 주인공이 없습니다. 듣는 사람이 주인공이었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자기 자식을 떠올렸고 자식은 부모를 떠올렸습니다. 이름 없는 관객들이 노래를 완성했습니다. 무대 위의 가수는 노래를 시작했을 뿐이고 인생에 가져간 것은 각자의 몫이었습니다. 당신은 어디에서 이 노래를 들으셨습니까? 그 자리에 누가 함께 있었습니까?